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2022년에 나온 파산 관련 대법원 판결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로 대법원 2022년 7월 28일 결정이죠. 2022스 613 워낙 유명해서 많이 다뤘습니다. 뭐 한 동영상도 찍고 여러 가지 어떤 소개를 한 읽어도 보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22스 613 이혼과 관련된 재산분할 때문에 파산을 주저하는 분들한테는 뭐 좋은 결정이죠. 보겠습니다. 쟁점. 채무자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을 파산관재인이 대위행사할 수 있는지 소급. 과거에는 뭐 저도 그렇지만 관재인들이 2년 이내에 이혼하고 재산분할 청구권을 행사 안 한 채무자들을 대신해서 대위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가정법원에. 그래서 뭐 인용도 되고 조정이나 화해로도 끝나고, 그래서 이제 파산재단에 일정한 재산을 편입을 해서 배당을 해줬죠. 이게 이제 봉쇄가 된 겁니다. 이유는 판결 요지 보겠습니다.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을 한 당사자의 일방이 다른 일방에 대하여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로서 청구인이 재산에 영향을 미치지만 순전한 재산법적 행위와 같이 볼 수는 없다. 오히려 이혼을 한 경우 당사자는 배우자, 자녀 등과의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재산분할 청구권 행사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법원은 청산적 요소뿐만 아니라 이혼 후의 부양적 요소, 정신적 손해, 위자료를 배상하기 위한 급부로서의 성질도 고려하여 재산을 분할하게 된다. 이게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협의 또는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 내용이 형성되기 전까지는 그 범위 및 내용이 불확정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권리가 발생하였다고 할 수 없어 채무자의 책임재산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고, 이런 건 유류분 반환 청구권에도 나오죠. 하여튼 구체적으로 형성돼야 된다. 그 전까지는 권리가 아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기존에 있는 대법원 판결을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무자의 재산분할 청구권 불행사가, 그렇죠. 그걸 행사를 안 하니까 채권자의 기대를 저버리는 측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받아서 빚을 갚아야 되는데 채무자의 재산은 현재의 상태보다 악화시키진 아니하죠. 안 받으면 지금 마이너스 200인데 받아서 1000을 받으면 플러스 800이 되는데 행사를 안 하면 그냥 여전히 마이너스 200이죠. 더 마이너스 300, 400으로 가지는 않죠. 행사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면 <clears throat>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그 행사 여부가 청구인의 인격적 이익을 위하여 그의 자유로운 의사결정에 맡겨진 권리로서 행사상의 일신전속성을 가지므로 채권자 대위권이 목적이 될 수 없고 파산재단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봐야 한다. 그래서 이혼 재산분할 청구권에 대해서 행사상의 일신전속권으로 채권자 대위권이 목적이 될 수 없으므로 파산관재인이 권리를 대위해서 행사할 수 없다라는 걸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작년이죠. 2022년 7월 28일 2022스 613 결정. 아주 유명한 결정이죠. 파산, 개인 파산 역사, 환가 역사에서 큰 획을 긋는 <clears throat> 그야말로 획기적인 결정이라고 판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관재인 뭐 18년째 하고 있지만 개인 파산 역사에서 뭐 대법원 판례든 하급심 판례든 획기적인 결정은 오늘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세 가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는 2010마 헌 2010마 1550 1551 결정. <clears throat> 그거는 상속 포기가 그 상속 협의 분할과 달리 상속 포기가 면책 불허가 사유도 아니고 그 다음에 부인권의 대상도 아니다라는 대법원 판결이었습니다. 결정이죠. 2010마 1550 1551 결정이었습니다. 워낙 유명하죠. 다만 전원합의체 판례는 아니었습니다만 뭐 아주 알려지지 않은 판결이지만 뭐 큰 획을 그었죠. 이제 요즘 교과서에는 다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2018라 467 서울회생법원. 뭐 제도의 파산에 관해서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비판하면서 제도의 파산이 권리 남용이 아닌 한, 파산 신청권이 남용이 아닌 한 좀 폭넓게 허용돼서 채무자의 한번 면책을 못 받아 파산 선고만 받고 면책을 받지 못한 뭐 불허가를 받거나 취하가 대표적이죠. 그런 분들을, 그런 채무자를 가급적 폭넓게 구제해줘야 된다는 점에서 이제 2018라 467 서울회생법원 판결입니다. 항소심, 항고심 판결이죠. 라니까 2018 라가 하면에 대한 항고심을 라라고 합니다. 파산 사건은 이제 날아간 거죠. 면책 여부만 문제가 된 거죠. 그래서 2018라 467 판결, 그것도 아주 뭐 대법원 판결은 아니지만 큰 물줄기를 바꿨죠. 제도의 파산에 대해서 아주 폭넓게 허용되고, 제도의 파산에 대해서는 서울회생법원에서 거의 웬만하면 허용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주 설사 재산을 은닉했다 그래도 여기서 은닉된 재산을 일부라도 뭐 토해내고 아니면 파산재단에 화해계약을 체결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면, 비록 아마 과거에 재산 은닉이나 빼돌리고서 그게 관재인한테 적발되니까 취하를 한 분들도 구제받을 길이 열렸죠. 그래서 한번 그 파산 면책, 제가 뭐 요즘 동영상, 쇼츠 이런 걸로 많이 올렸습니다. 그게 아마 조회수도 많아요. 그 정도로 이제 관심이 있다는 얘기죠. 조회수가 많은 거는 사람들이 딱 보고, 그쵸? 내가 아무리 좋은 내용을 찍고 뭐 올려도 관심이 없는 거는 잘 안 보죠. 아무리 좋은, 나 혼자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일반 뭐 시민들이나 이쪽 그 파산 쪽에 대해서 자기가 관심 있는 분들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는 어떻게 해서든 찾아내죠. 그럼 그거는 뭐 조회수가 진짜 몇백 회가 나옵니다. 하루 한 시간 만에 막 500회, 600회가 나와. 놀랄 정도죠. 근데 아무리 뭐 이거 좋은 판례라고 좋은 정보라고 제공을 해도 10건도 안 나오는 게 있죠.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2010마 1550 1551, 그 다음에 2018라 467, 이건 이제 서울회생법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겁니다. 2022스 613 대법원, 작년이죠. 이게 2010마 1559는 아마 사건 번호가 2010년이니까 10년에서 11년경에 이제 나온 거죠. 그게 아마 저희도 관재인 세미나에서 아마 14년인가쯤에 이제 2010년 사건이면 실제 대법원 결정은 한 2, 3년 후에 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13년인가 14년쯤에 나왔을 거예요, 그게. 그 다음에 2018라 467. 이것도 2018라 467이지 실제 그 결정은 2010년인가 나왔어요. 2010년 4월 17일인가 4월 달쯤에 나왔습니다. 2년 후에 나온 거죠. 그 대법원 사건 번호는 그 해에 대법원의 계류 중이라는 걸, 그 해에 이제 대법원에 제소가 됐다는 얘기지 그해 결정이 났다는 건 아니죠. 결정은 뭐 심한 경우는 6년, 7년 걸리는 것도 있죠. 그래서 사건 번호하고 실제 결정한 날짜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22수 613. 이것도 이제 실제 이혼하고 이런 건 2018년 정도죠. 이거 뭐 제가 아는 변호사님이 이제 우리 후배지만 같은 관재인이고, 변호사님이 열심히 했지만 결국 대법원에 가서 <clears throat> 행사상의 일신전속권이라는 전속권이다 라고 해서 이제 기각이 돼서 최종적으로 이제 뭐 재산분할 행사를 못했죠. 결국은 졌다고 봐야죠. 네. 확정된 거죠. 그래서 그 2022스 613을 포함해서 이 세 가지가 이제 환가와 관련된 이제 뭐 면책 불허가의 뭐 낭비라든가 법리적인 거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사해행위 취소에 그 수개를 언제 뭐 수개 여부, 그 다음에 뭐 부인권과 관련된 판례, 뭐 그런 어떤 기타 법리적인 측면에서도 여러 판례가 있었지만, 사실은 이제 채무자 입장에서는 환가를 당하느냐, 내가 돈을 토해내야 되느냐, 아니면 나의 가족이 전 부인이, 아니면 뭐 상속 협의 분할한, 아니 포기한 형제 자매들이 <clears throat> 재산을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주 절대절명이죠. 아주 고민되는 사건이죠. 이런 경우에 대법원에서 이런 세 가지, 아니면 서울회생법원 어떤 물줄기를 받은 이 세 가지 같은, 왜냐면 관재인의 어떤 권한이 사실은 박탈된 거죠. 관재인의 어떤 그동안은 이제 환가를 뭐 열심히 해서, 그쵸? 열심히 했는데 이 세 가지 결정으로 인해서 불허가도 못 내리고, 그쵸? 그 다음에 뭐 재량면책도 활발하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 재산분할 청구도 행사 못하고, 뭐 쉽게 얘기하면 관재인의 팔다리를 다 잘라버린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 정도로 이제 획기적인 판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조하시고 한번 관심 있는 분이 세 가지를, 근데 이제 파산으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들은 세 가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무장이든 대리인이든 관재인이든 뭐 판사도 마찬가지고요. 판사들이야 뭐 판례는 판사님들이야 뭐 워낙 잘 하시죠. 이것도 이제 판사님이 대법원 재판연구관을 역임하신 판사님이 10개를 쫙 찍어주신 건데, 작년 거. 여기서 이제 개인 파산에 관한 것만 이제 좀 도움될 만한 것만 읽어보고 있습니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서너 개 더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포함해서 세 가지를 잘 공부해 놓으십시오. 감사합니다.